저거 저거 대가리 맞죠? 뒤통수 맞죠? 맞죠? 어! 우리 팀이 낯선 거냐 이거? 마우스 내 거야! 마우스 내 거라야! 내 거라 이거야! 내가 죽일 거란 말이야! 엉덩이 뿅! 변속기만 터진다고? 야, 니가 좀 쏴봐. 야야야, 빨리 죽여야 돼 우리. 야! 잘 좀 쏴봐, 잘 좀. 어! 야, 뭐 좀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? 야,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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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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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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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. 나이스. 아, 잠깐만, 잠깐만, 내가 먼저 쏠게. 아니? 이거 어디 쏴야 되냐 이거? 야, 나 내가 여기서 볼게. 여기 뚫릴지도 몰라. 아니! <laughs> 야, 글로 가면 안 돼! 위험해! 아이, 멍청한 녀석! 나 혼자 어떡하라고!
우리가 이기고 있다.
이기고 있지만 마음만은 지고 있다. 야, 좋았어! 센츄리온. 어디다 쐈냐? 아, 잘했다.